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덕기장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
말
덕기장 유튜브 짜기 인트로
인트로 정하기.
와.
짜기.
사실 저희가 영상은 결이 잡혔지만 아직도 인트로가 없어요.
2년이나 됐는데.
2년이나 됐냐?
2년이나 됐나?
2년이나 됐다고?
2년이나 됐다.
맞네.
맞다. 술 먹고 안경 족경 찍고 이러면 이제 흑역사 영상 해갖고 카드 뜨겠지?
궁금하신 분들은 보러 가지 마세요.
아무튼 그래서 인트로를 짜자는 얘기가 나와서 짤 건데, 아니 근데 인트로 짤 거면 구독자들 애칭 먼저 정하자니까?
아까 그거 뭐라고? 뭐? 키짱?
키짱. <laughs> 드디어 여기를 봐주는구나.
짱.
<laughs>
키짱이라고 부를 수 있어? 길 가다가 만났어. 포카랑님 저 정말 팬이에요 이러면은 아 혹시 키짱이세요?
와.
<laughs>
오, 싫다. 이건 좀 에바다.
야,
아무튼 오늘 정할 건 이게 아니라 인트로죠?
보통은 자기 유행어 정도 외치고 시작하지 않나? 잉, 기머리.
본인 유튜브
아.
인트로 정하자니까 자기 유튜브 구독 목록 얘기하지 말고. 그리고 옛날에 내가 뭐 하자 그러지 않았었냐? 홀로라이브에 그거 나 덕기 찾아장 이거 하자 그러지 않았어?
덕기 찾아자.
<laughs> 아유.
아유 진짜.
냅다 소리나 한번 질러? 야! 이러고 한번 질러.
<laughs>
깜짝아 씨.
그냥 이름이나 한번 외치고 간단하게 시작하는 거. 덕기.
그게 뭐야?
덕기장! 화이팅! 이러고 시작을
그러니까 아이 덕기장 이지라고 <laughs> 시작하든가.
해. 듣자마자 바로 힘 메가리 쫙 빠져.
아니면 자기소개 같은 걸 인트로로 만들어?
인천의 포카라, 동남의 물고기, 구리의 너구리, 구리구리.
우리의 너구리.
내가 금강동 다이아 곡괭이요.
어.
내가 방축동 붉은 수돗물이다 이 말이야. 와, 그러면은 다이아 곡괭이면은 나중에 이게 논란 생겨서 잘리고 덕기장 젤로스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
물고기 집계정 논란. <laughs>
<laughs>
아무튼 그렇게 캐릭터 프로필 같은 느낌으로 소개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.
난 금광동 뭐 무슨 곡괭이? 아무튼 마음에 드는데?
무지성 곡괭이요?
무지성 곡괭이? <laughs>
나쁘지 않은데? 애초에 금강동 다이아 곡괭이부터 구라니까 대충 정해도 돼.
그럼 다이아 곡괭이 아니었어?
<laughs> 어? 있었겠냐 뭐가?
나 그 방축동 붉은 수돗물 할래.
진짜 나오거든. 녹슨 물이 나오는.
씨.
야 거의 비스코네. 녹을 먹는 포카랑.
비코이다 이 말이야. 바비코이다 이 말이야.
<laughs>
형은 무슨 동이에요?
인창동.
이름 진짜 개재미없네. <laughs> 아니 금광동, 방축동, 그다음 뭐?
아니 왜 우리 지역 빅디스야?
이름도 기억 안 나.
인창동.
아니
인창동이 뭐야?
아니.
인창동 애매한데. 인창동으로 삼행시 해봐요.
인.
아니 이걸 왜 못해요?
뭔데?
나 줘봐.
금.
아니 금 말고
<laughs>
중요한데.
인.
예.
인생.
야, 안 하는 이면 어떡하? 차라리 안 한 내가 낫다 이거는.
프로필 같은 걸로 갈 거면 우리 사진 했어? 아니면 일러스트를 했어?
일러 쓸 거면 저 일러 리뉴얼 해주세요.
다 자기 캐릭터 너무 성의 없게 만든 거.
리뉴얼 해달란 말.
<laughs> 성의 있게 생기든가.
예.
아, 좀
아니
아 진짜 아까 얼굴이 빨갛서 그렇지.
몰개성하긴 해 그거.
싫어.
뭔가 추가하고 싶은 요소가 있어?
아예 내가 미형으로 다들 그려줘.
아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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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
아, 미영은
싫어 싫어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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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악플 달려. 싫어. 내가 쓸 거야. 물고기 이렇게 안 생겼는데 니가 캐릭터 쓰네.
난 니 거 쓸 거야 임마.
캐릭터는 원래 나올 생각이 없었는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엥?
이제 니 캐릭터밖에 안 나오게 됐잖아. <laughs> 우린 얼굴 다 까버렸어.
맞네. 무지성 곡괭이가 좋아? 장롱 봅슬레이가 좋아?
장롱 봅슬레이요? 그런 비밀스러운 얘기 꺼내지 마.
누군지 특정당해?
이미 얼굴 깠는데 알게 뭐야.
아니, 뭐 알게 뭐야. <laughs>
아, 네, 묻어둘 거야. <laughs>
난 뭐하지? 씨발 할 게 없는데?
뭐 청담동이 버린 아이 이런 거 하는 거.
청담동이야 씨.
그걸 왜 버렸어?
이거 뭐.
<laughs> 왜 누구 맘대로 유기하래?
<laughs> 닉네임 랜덤 생성기야.
우리 집 위치도 바꾸고 씨.
<laughs> 나 옛날에 디코 닉네임 뭐였지? 금강동 불의 군주였냐? 무지성 곡괭이보단 이게 마음에 드는데.
근데 뉴스를 안 하잖아.
맞아, 너 요새 히오스 안 들어가지고 존나 오래됐잖아.
신캐가 나와야지.
아니, 금광동 전 불의 군주 하면 되지, 그럼.
<laughs>
또 보이잖아요.
너무 너무 없어 보이는데요?
차라리 장롱 봅슬레이가 더 멋있다.
장롱.
맞아, 한글로 쭉 쓰고 밑에 그 오타쿠 특 영어로 한 번 더 써주는 거.
아, 그렇지.
아,
Closet rider.
<laughs>
<laughs>
금광 closet writer.
이런 씨.
녹슨이 영어로 뭐냐?
Rusty.
Rusty city water. <laughs>
<laughs> 왜 시티원?
녹슨 도시물.
수돗물이 영어로 뭐지?
탭 뭐로?
해보라.
오, rusty tap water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.
구독자 애칭은 결국
아, 구독자 애칭 표를 올려?
키짱이야? 후보를 더 정해야 되네 그럼.
1번 키장.
2번 키쿤.
<laughs> 키장이가 키쿤이나 키장쿤 타치 이러면 되지. 아까 토키장이었으니까 토키쿤. 아, 근데 다 너무 너무 똑같아요.
왜색이 짙어?
한국스러운 거 하나 하자.
그럼.
덕붕이들 막 이런 거. 아, 근데 덕붕이들은 좀 너무 그런가? 딴 데서 쓸 것 같지? 아니, 그 덕이라는 말이
그니까,
너무 범용적인.
범용적이야. 우리 게 아니야 아직.
영어로 pen name, fan name.
Handle name.
Why?
그냥 약간 오타쿠들은 pen name보다 handle name이 더 익숙하지 않나? 핸도르 name 뭐 어쩌고저쩌고 약간 이런.
뭐? Handle name 뭐야?
그 메일 보내면은 성우 라디오 같은데 라디오 name, handle name
Radio name 아니야?
그건
아니야?
라디오 name.
라디오네.
Handle name은 뭐야?
Handle name 뭐야?
뭐냐고! <laughs>
구덕자.
구독자들.
아, 어,
나쁘지 않, 여태 나왔던 얘기 중에 제일 나쁘지
덕자분들. 덕자.
어.
않을지도? 요즘 먹을 걸로도 막 많이 나오잖아. 무슨 꾸덕꾸덕한 뭐 어쩌고 그 컵라면?
아, 오감이 안 좋아졌잖아요.
<laughs>
이것이 구리구리의 한계?
아, 사람한테 구덕구덕이 뭐예요?
내가 아이디어를 오염시켰다.
구독 해제하겠습니다.
우리 언젠간 스트리밍을 하고 싶어요, 유튜브에서.
오. 안 될 듯.
안 될 건 뭐야?
전 안 될 듯.
<laughs>
전 저를 주체할 수 없어요.
아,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만 주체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?
미안, 안 됨.
적응 기간이 필요하지. 첫 방송은 술 먹고 해야 되냐 그러면?
통제할 생각이 없는데, 이 새끼.
싸지르고 전설로 남는 거지.
너 방송하는 거를 꼬기가 몇 번 스토킹했는데 <laughs> 나름 선 잘 지키고 잘한다고.
어. 아, 난 그래서 내 방송 잘 못해.
재미가 없어.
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해서 재미가 없어, 나 방송할 때.
<laughs>
나 진짜 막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하면은 좆될 것 같아서 못하겠어.
그냥 다 쏟아내고.
이 형은 이지랄 하잖아.
<laughs>
그냥 하고 그냥 한탕 벌고 그냥 사라지래.
어?
너 그거 알아? 너 사실 몰래 몰래 해, 중간에 그런 말.
난 기억 안 나, 씨발.
<laughs> 진짜 시청자가 적어 갖고 지금 박제가 안 되는 걸 다행으로 알아.
너 시청자 다 외국인이잖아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외국인과 외국인을 사칭하는 한국인들밖에 없어.
여기
뭔가 상징적인 걸 해야 상징물 그려놓고 약간 댓글 치듯이 약간 이런 식으로 컷 편집도 할 수 있고.
구독자의 캐릭터가 필요하다.
구독자의 캐릭터 느낌으로.
물고기와 관련된 뭔가 없을까? 물고기에 몰려든 사람들이니까.
떡밥.
떡밥들? <laughs>
뒤에 뭐뭐 밥들 하니까 뭔가 어감이 좀 안 좋다. 왔니 떡밥들아?
덕기장에 <laughs> 그 덕 해야지. 우리 덕밥이들. <laughs>
구독자 이미지는 지렁인 거야.
지렁.
배대지에서 이제 벌레까지 내려오네.
아, 덕지렁이 좋네, 덕지렁이. <laughs>
극혐이야. 일단 이것도 그럼 일단 후보에 넣어놔.
어.
뭘?
둘 다 덕밥과 덕지렁이
둘 다 덕밥, 덕지렁이.
덕밥 슬래시 덕지렁이. 아, 근데, 아, 구독자들의 지렁이를 그리는 게 맞아? 아, 이런 후보들이 있습니다.
<laughs>
해볼 테니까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한번 투표를 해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.
참고만 하겠습니다.
그러면 안녕. 이 중에 하나로 불릴 당신들 안녕.
여러분 안녕.
이 중에 하나.
<laughs>
덕밥 덕지렁이.
<laughs> 너 덕지렁이 좋아하는구나. <laughs>